자, 키워드 25페이지 펼쳐주시고 세 번째 문단입니다. 자, 금지착오 보면은 이제 거기 그 아래 중간에 표가 보세요. 금지착오 종류가 표로 나와 있죠. 자, 그래서 금지착오가 이제 규정 자체에 관한 직접적 착오가 있고, 규정 말고 이제 간접적으로 위법성 조각사유에 관한 그 간접적인 착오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세 개, 세 개 나눠지죠. 세 개, 세 개. 그래서 규정 자체를 몰랐다. 법률의 부지. 규정의 효력을 몰랐다. 규정의 적용을 잘못했다. 그 다음 이제 규정 자체는 착오는 없어요. 근데 위법성 조각사유. 이게 뭡니까? 정당방위, 긴급피난, 자구행위, 피해자 승낙, 정당행위. 요 정당행위, 요쪽에 관한 착오. 자, 그래서 이제 위법성 조각사유, 존재의 착오, 전제 사실의 착오, 한계의 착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표에 가면 이제 위에 쭉 써놨죠. 그래서 규정 자체를 몰랐다, 법률의 부지. 규정은 알았는데 효력을 몰랐다, 효력의 착오. 규정과 효력이 있는 건 아는데 나한테 적용되는 줄을 몰랐다. 이게 홍길동이에요, 홍길동. 그래서 홍길동이가 절도죄 규정 있는 거 알아요. 절도죄가 유효인 것도 안다고. 근데 나는 의적이니까 나한테는 괜찮겠지, 적용되지 않겠지 착각한 거예요. 이게 홍길동 착오입니다. 자, 이게 16조 법률의 착오예요. 이게 16조 법률의 착오. 이걸 말하는 겁니다. 자기는 괜찮은 줄 알았던 거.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규정에 관해서는 착오가 없어요. 효력도 있고 적용도 다 압니다. 근데 위법성 조각 정당히 존재가 있는 줄 알았다. 권한이 없는데 있는 줄 알았다. 그 다음에 전제 사실의 착오가 있다. 그 다음에 이거 다 있는데 한 개 넘어가는 걸 몰랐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쭉 갑니다. 이렇게. 자, 그렇게 쭉 해놨죠. 자, 근데 요 중에서 이제 판례 입장이 좀 다른데, 판례는 이 법률의 부지는 16조 착오 아니라 보고요. 나머지가 이제 16조 착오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봐요. 될 수 있다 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금지 착오에서 하나 빠지는 게 또 있어요. 뭐가 빠지냐면 위전착은 또 빠지죠. 위전착은 오상방위 사례가 되기 때문에 학설 5개 대립하고 이건 빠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근데 주로 이제 이렇게 그 판례가 법률 금지 착오로 보는 게 금지 착오가 아니고 나머지가 금지 착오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긴 보거든요. 근데 판례가 결국 다 이거예요. 이거. 좀 판례가 없어. 판례가 없으니까 판례에 따르면 법률의 부지하고 포섭의 착오하고 위전착 3개밖에 없어. 판례 3개밖에. 그래서 위전착은 오상방위로 풀면 되고 나머지는 금지착오가 요건 아니고 요게 금지착오가 된다 이렇게 봅니다. 네, 그게 판례 입장이에요. 자, 고인 정리했죠. 그럼 다시 이제 쭉 올라와서 메뉴에 더 보세요. 이제 세 번째 문단 메뉴에. 자, 판례 따를 때 법률의 부지는 착오가 아니므로 무조건 처벌한다. 네, 법률의 착오, 위법성의 착오, 그 금지 착오 다 같은 말이고요. 이때 16조로 해결한다. 16조가 뭡니까? 정당한 이유가 있으면 벌하지 않고 정당한 이유가 없으면 처벌한다. 고조항이죠. 그 16조로 해결하게 됩니다. 자, 다음 반전대 금지 착오가 있죠. 환가범이에요. 뭐 동성애 같은 건 무죄가 됩니다.
자, 그럼 위법성의 착오에서 위법의 법이 광의의 법이기 때문에 그 사회상규, 신의칙, 조리까지 다 포함되겠죠. 그리고 법조문까지 정확히 다 알 필요는 없습니다. 그 다음 16조 해석을 해볼 때 위법의 오인에 관하여 정당한 이유가 있으면 벌하지 아니한다. 이거 벌하지 않는다는 게 무죄란 뜻이잖아요. 무죄란 뜻인데 판례는 고의가 조각돼서 무죄가 된다고 보고, 그 다음에 다우설은 책임이 조각돼서 무죄가 된다 이렇게 봅니다. 그 아래 써 있어요. 자, 그러면 정당한 이유가 있다는 게 뭐냐 이거지. 자, 정당한 이유가 있다는 것은 그 실수가 없다는 뜻이에요. 실수가 없다. 그래서 나는 실수가 없었다. 공무원한테 물어봤더니 걔가 전문가였는데 공무원이 잘못 알려주는 바람에 내가 착오한 거다. 나는 고의도 없고 실수도 없다. 잘못 알려준 공무원 탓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정당한 이유 있다 보는 거예요. 그럴 때 이제 무죄가 된다 봅니다. 그럼 정당한 이유에 관한 평가를 할 때는 집단에 따라 달리 평가되는 거죠. 그 법률 문제라면은 변호사가 잘 알 것이고 일반인보다, 의학 문제라면 의사가 더 잘 알겠죠. 특허라면은 변리사가 전문가고요. 허가라면 공무원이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그 전문가라면은 알았다고 보는 거고, 일반인이라면 모를 수 있다. 물어봐도 잘못 알려줬으니까 모를 수 있다. 이렇게 집단에 따라 달리 평가합니다. 정당한 이유가 있을 때 무죄가 된다 그러는데 판례는 고의가 조각되고 다우선 책임이 조각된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그 아래 이제 그 두 번째 표로 가보세요. 거기 법률의 착오로서 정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들 판례에 따르면 고의가 조각되잖아요. 그 두 문자 딱 따놨습니다. 그 두 문자 꼭 외워야 됩니다. 그래서 자, 이제 공직의원 선거에서 의장이 비디오 훼손 폐기하니까, 그다음 임금은 몰라도 됩니다. 몰라도 되고, 국사 선생을 교장으로 앉히고 밖에 꽃가루 날아다니니까 군 휴가가 유예되었다. 그렇게 총 19개인데 그 임금 빼고 월요일 빼고 그럼 17개예요. 그렇게 꼭 외워야 됩니다. 두 문자 꼭 외우시고, 자, 비교되는 것 쭉 써놨죠. 네, 공법 말고 법률은 처벌, 직업 소개서 말고 러시아 여성 직업 소개는 처벌, 의원 선거 말고 변호사 의정보고서는 처벌, 의장법 위반은 무죄지만 상표법 위반은 처벌, 비디오 미성년자는 무죄인데 디스코클럽은 처벌, 자, 산림훼손은 무죄인데 잔조목 벌채는 처벌, 건설물 폐기 처리 이런 건 이제 무죄인데 운반 사건은 처벌 이렇게입니다. 비교해 주시고 나머지 무죄가 되는 걸 쭉 봐야 됩니다. 자, 다음 위전착 사례가 나오죠. 자, 위전착 사례는 우리 위법성 일반 이론 할 때 표가 같이 나왔었어요. 오상방위, 우연방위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자, 그거 한번 볼게요. 위법성 파트에 나왔던 거잖아요. 그래서 오상방위, 우연방위. 이거 심화 때 연습 많이 했었죠? 그래서 오상방위 나오면 주관적으로 착오니까 죄가 되지 않는다. 정당했다. 행위방가치 없다. 그게 말하고. 근데 결과는 나빴잖아요. 나빴죠? 범죄가 됩니다. 결과방가치가 있다. 객관적 정당화되지 못했다. 이렇게. 우연방위는 욱하고 했으니까 주관적으로 죄가 된다. 정당한 사유가 없다. 행위방가치 있다. 근데 결과는 좋았어요. 범죄가 아니란 말이에요. 결과방가치가 없다. 그리고 객관적 정당화 되었다. 이렇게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학설이 세 개 대립했었죠. 심판은 주관주의로 기소가 됐고, 구파는 그 결과만 봐서 무죄가 됐고, 현대학파가 불능미수가 됐잖아. 학설 3개. 근데 오상방위는 이제 학설이 5개 나옵니다. 5개 쭉 나와요. 자, 학설들 쭉 나오는데, 자, 그 학설들은 이제 위법성 일반 이론 파트에 정리가 쫙 돼 있었어요. 한번 써볼게요. 소극적 구성요건 표지이론, 고의설, 사실의 착오, 유추적용설, 네, 엄격 책임설, 법효과 제한적 책임설, 이렇게 5개 견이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고의가 인정되는지를 봐야 되고요. 어떻게 처벌되는지도 봐야 되고, 네, 공범이 되는지도 봐줘야 돼요. 공범이 성립하는지 이렇게 봐줘야 되는데, 자, 공범이 성립하려면 전범에게 고의가 있을 때만 공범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소극적 구성요건은 구성요건이 소극 부정되는 견해예요. 구성요건이 부정되니까 고의조각. 고의설은 고의조각되는 견해죠. 자, 사실의 착오 유추적용도 고의조각입니다. 사실의 착오니까 13조 고의조각. 그 다음 얘들은 이제 책임이 조각되니까 책임이 조각돼요. 고의는 인정된단 말이에요. 책임이 조각되는 거랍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제 고의가 인정되니까 공범되고, 고의가 없으니까 공범 안 되는 거죠. 여기 학설 5개 나옵니다. 판례 입장은 뭐예요? 판례 입장은 5개가 아니고 여기는 판례가 없잖아요. 여기는 판례가 없는데 여기 판례가 상당한 이유가 있으면 위법성 조각이 판례 입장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금지착오랑 구별해 보게 되면, 자, 판례 입장하고 다수설의 입장하고 금지착오하고 위법성 조각사유 전제사실 오상방위 사례하고, 자, 판례 금지착오 같은 경우 정당한 이유가 있으면 고의가 조각되죠. 다수설은 책임이 조각되죠. 위전착에서 상당한 이유가 있으면 판례 위법성이 조각되죠. 다수설은 이제 위전착에서 다수설이 법효과 제한적 책임설이에요. 이 법효과 제한적 책임설이 다수설 입장이란 말이에요. 다수설 입장이니까 고의는 인정되지만 책임 고의가 조각돼서 과실로 처벌된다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다수설은 과실로 처벌된다가 다수설 입장이 되는 겁니다. 다 달라요. 이거 막 헷갈리면 안 돼요. 이렇게. 자, 그렇게 정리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오상방위 사례 가장 대표적인 게 뭡니까? 강도로 오인하여. 막 답을 써주지. 답을 막 써줍니다. 강도로 오인하여. 주관적으로 제가 안 되네. 상처를 입혔다. 결과는 나빴다. 이겁니다. 이거 오상방위. 오인하여 상입힌 판례. 그게 제일 잘 나오는 사례죠. 자, 끝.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자, 키워드 펼쳐주세요. 자, 키워드 25페이지 네 번째 문단입니다. 자, 기대가능성입니다. 자, 키워드 25페이지 네 번째 문단 기대가능성.
자, 기대가능성 판단할 때 그 평균인을 그 상황에다 두고 평균인 관점에서 판단하죠. 평균이 두 번 나옵니다. 자, 근데 양심적 병역 거부의 정당한 사유는 이건 구성요건 당성 조각 사유예요. 이건 위법성이나 책임 조각 사유가 아니고 그 구성요건 조각 사유가 됩니다. 그거 주의해야 되고요. 자, 다음에 기대가능성이 없었던 경우들, 뭐 클럽에서 학생증 검사를 다 해봤다. 남편 구타에 못 이겨서 강요받은 행위였다. 최선을 다해도 돈이 없어 월급을 못 줬다. 그래서 채점을 그 표를 압수한 다음에 입수한 다음에 정답을 암기해서 100점을 맞았다. 기대가능성 없다고 봤죠. 이거랑 비교되는 판례가 이제 교수가 시험 문제 알려주니까 만점 맞은 사건. 이건 죄가 된다고 봤습니다. 그럼 정답 암기 사건하고 알려준 사건하고 다르죠. 자, 시험 문제가 있으면 이걸 이제 입수를 해가지고 시험을 봐서 100점 맞았다 이거예요. 근데 첫 번째 판례는 뭐냐면 누나가 입수를 해줬는데 이거는 문제 삼지 않고 시험 본 것만 문제 삼았어요. 사람이라면 정답을 암기했으면 만점 맞고 싶은 게 사람 인지상정 아니냐. 기대가능성이 없다. 무죄가 됐단 말이에요. 근데 알려준 사건은 뭐냐면 교수랑 학생이 공모해서 입수한 것부터 죄가 됐어요. 일단 입수해서 시험 본 것까지 문제 삼았기 때문에 이건 기대가능성이 있고 죄가 되고 업무방해죄가 된다 본 거예요. 이렇게. 자, 두 개는 다른 판례입니다. 정답 암기 사건은 무죄. 알려줘서 그 문제 시험 본 사건은 유죄 이렇게입니다. 자, 다음 기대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책임이 조각되는 경우는 크게 두 개가 있죠. 첫 번째, 이제 법의 규정이 있는 경우. 그다음에 두 번째가 법의 규정이 없는 경우, 초법규적 책임 조각 사유. 이렇게 있습니다. 자, 법의 규정이 있는 경우가 이제 총칙하고 각칙 이렇게 있죠. 총칙은 뭐 했어요? 12조 강요된 행위. 그 다음에 21조, 22조 이런데 뭐 있어요? 과잉 시리즈. 그러니까 면책적 과잉 피난 있잖아요. 과잉방위, 과잉, 면책적 과잉방위. 과잉 피난, 면책적 과잉 피난 요거. 그래서 이제 과잉 피난 같은 경우에 이제 책임 조각된단 말이에요. 각칙은 이제 중요한 게 뭐였습니까? 범인 도피, 증거인멸. 이런 거 있죠? 이렇게. 그럼 과잉방위 같은 경우에 이제 2항 같은 경우는 곡괭이 깨어진 병 과잉방위 판례가 두 개가 있는데 3항 같은 경우는 자기 친족을 위한 경우들 있잖아요. 친족을 위한 경우들. 그래서 야간에 엄마, 처, 딸을 위해서 한 경우에 책임 조각된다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범인 은닉하고 증거인멸 같은 경우도 친족 간 특례가 있죠. 친족 간 특례 책임 조각됩니다. 이거. 여기. 그다음 강요된 행위도 친족 들어가죠. 폭행, 협박으로 강요된 행위를 할 때 친족 들어가잖아요. 자기 친족, 생명 신책이 되죠. 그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뭘 할 수 있냐면, 아, 책임이라는 거는 사람이 나쁘다는 걸 말하는데 자기가 개별적으로 어쩔 수 없었다든가 친족을 위한 경우까지도 책임이 조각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아, 친족을 위한 경우가 책임 조각 사유가 되는구나. 왜? 기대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그걸 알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친족은 법률상 친족만을 말합니다. 얘도 법률상 친족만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친족만 법률 플러스 사실상 친족도 포함되죠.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친족의 사실상 친족을 포함시키는 경우는 세 가지밖에 없다고 그랬어요. 그게 유기, 강간, 강요된 행위. 세 개 있다고 그랬죠? 예, 강요되는 사실상도 포함된단 말이에요. 자, 그거 같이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제 기대 불가능성 책임 조각되는 경우는 12조에 뭐 총칙, 각칙 이런 것들이 있고 초법규적 사유도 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12조 같은 경우에 자, 12조 조문이 있는 경우는 자기, 친족, 그다음에 생명, 신체는 12조에 있단 말이에요. 법 규정에 의한 책임 조각 사유. 자, 근데 자기 강요된 행위 같은 경우에도 자기 친족 말고 타인이라던가 친구라던가, 친족 말고 친구, 생명 신체 말고 명예라던가 재산이라던가 이런 거는 조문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책임 조각이 될 때는 어떻게 조각됩니까? 법의 규정이 없으니까 초법규적 책임 조각 사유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죠? 그렇게 됩니다. 자, 11조 강요행위 보겠습니다. 자, 폭력이라는 거는 절대 물리폭력을 말하는 게 아니죠. 이건 행위를 부정케 하는 폭력이란 말이에요. 안 되고 심리강제 폭력을 말합니다. 이게 책임을 조각시키는 12조의 폭력이에요. 자, 협박은 자기 친족 생명 신체는 법 규정에 의한 책임 조각 사유. 타인 재산 명예는 법에 없잖아요. 12조 없잖아요. 그러니까 초법규적 책임 조각 사유가 됩니다. 그 다음 강요한 사람은 이제 의사를 지배해서 간접정범이 되는 건데 강요와 실행 간의 인과관계가 없으면 지배를 못한 거예요. 그럴 땐 정범이 아니라 협의의 공범, 교사방조만 가능합니다. 인과관계가 있으면 간접정범, 인과관계 없으면 공범 되는 거예요. 자, 강요된 행위는 이제 책임이 조각되니까 위법성 인정된단 말이에요. 따라서 그 피강요자 행위에 대하여, 위법한 행위에 대하여 피해자가 정당방위할 수 있다죠. 있다. 자, 판례들은 쉽습니다. 뭐 북한에 납치되거나 강요받았거나 위협받아서 북한 찬양한 것은 책임이 조각되고 무죄가 되고요. 뭐 신고 안 했다, 명령에 불복종했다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죄가 됩니다. 자, 그 중에서 이제 성장교육 과정이 김원희 사건이에요. 칼기 폭파한 다음에 그 북한 성장교육 과정에 사상교육 받았는데 그것도 기난성 인정해가지고 책임 인정했던 사건입니다. 자, 끝.